이거 하나 찍을게요. 우리 아들.
안 한다 이제.
그냥 넘어가는 거예요. 세월인데 다 시간 속에.
지난번에 모임이 신상이 왔다고 그러는데 오늘 저희 모델하우스 구경 한번 오라 그래서 왔어요. 순댓국밥 같이
지금 모델하우스 현재는 어디 있죠?
종합운동장 가고 있는.
거기 한번 가서 누가 안 되나?
아, 오시면 좋죠.
한번 예, 한번
네. 어? 네.
이거 하나 더.
그 월간 미션 저기
빨리 안 따라오면 막 내려가. 딱 맞네. 아니 얼마나 이게 똑바로 따는 거야. 딱 팔목 따라주네. 아우.
원래
그래야지 한 병을 따라주는 거야.
예, 그런 말
아무리 작은 해도 안 맞다.
세현 아빠는 소주는 못
몇 명이 마셔도 작은
예.
계속 안 사실 형도 그래.
아, 근데 오늘 좀
우리 그때 연신내에서 둘이서
소주 마셨나?
그 우리는 거의 같이 자리 그것도 많이 한 편이네.
예. 이제 최근에 그 방송호 거기서 그 동명 거기다 보고
또 수일이가 또 한번 보자.
예. 아, 예.
혹시 뭐 연말 전까지 못 보면 예, 신년을 위해서.